오늘 제가 만든 돈가스입니다. 여기다가 통깨 좀 뿌렸습니다. 소스가 좀 약할 때는 여기다 후춧가루 약간 쳐 드셔도 괜찮아요. 안녕하십니까, 요리채널 유튜브 시간입니다. 오늘은 제가 옛날 돈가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돼지 등심이에요. 1.9kg인데 일부는 치즈 돈가스, 일부는 빵가루 묻혀갖고 하는 돈가스를 만들겠습니다. 지금 돼지 등심이지만 옛날에는 잡부라고 하셨어요. 잡부. 한 근 갖고 한 6장에서 6장 반 정도 뺐거든요. 밀가루, 계란, 빵가루 순으로 칠하고 양념은 소금과 마늘가루 있습니다. 마늘가루 이렇게 나오거든요. 후춧가루는 옛날에는 쳤지만 인터넷이 많이 보급되면서 후춧가루가 안 좋다는 걸 알기 때문에 소스에 쳐서 이렇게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돈가스를 자를게요. 지금 벌써 20년 가까이 제가 만져봅니다. 집에 있으니까 좀 도톰하게 할게요. 사실 이 업소에서는 더 가늘게 합니다. 앞치마가 없어갖고 제가 임시 비닐로 이렇게 고기를 두드리면 튀거든요. 이게 스테이크 망치입니다. 이 돈가스를 만들기 위해서 제가 샀어요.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는데 말이야, 구독수가 이게 뭐야 이게. 30만 구독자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건 사실 이렇게 두껍게 안 합니다. 가정이기 때문에 모양이 있어요. 이 모양으로 해야 돼. 가정이니까 두껍게 했어요, 일부러. 여기서 칼집을 내야 돼요. 여기서 쪼그라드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띄엄띄엄. 그리고 여기서 소금을 뿌려줍니다. 한쪽 면만 칠하시면 돼요. 마늘가루 제가 재료상에서 어렵게 구했습니다. 여기다가 마늘가루가 없으면 마늘 다진 거, 그 대신 오래 보관이 못합니다. 저는 가정에서 하니까 두껍게 했습니다. 두 장까지만 보여드릴게요. 두 장까지만. 이게 더 두드리면 더 커집니다. 이게 고기가 두껍기 때문에 참조하시고, 이제 더 이상 냉동빵 깔다 보니까 색깔이 진하게 나올 수 있어요. 바로 드시는 것은 바로 칠해갖고. 자, 이게 돈가스를 제 만드는 상태가 왕돈가스예요. 제가 가정에서 하니까 두껍게 했습니다. 지금 두 군데 나누고 이거는 치즈 돈가스를 만들 거예요. 자, 기름이 끄냥끄냥은 빵가루를 한번 넣어보면 압니다. 이 정도 될 거예요. 돈가스. 자, 한 잔씩 튀기겠습니다.
앞뒤로 구셔야 돼요. 그리고 제가 나머지는 냉동시킬 건데 냉동은 아무래도 조금 질기다고 할까요? 바로 칠한 거 진짜 맛있습니다. 내 사랑 돈가스. 냉동시켜서 드시면은 맛은 좀 떨어져요. 지금 이 상태가 덜 익었거든요. 왕돈가스. 왕돈가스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넓게 두드리면 왕돈가스가 되는 거야. 새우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튀겨야 되고 돈가스는 좀 덜 튀겨도 돼요. 새우는 눅눅해져요. 워낙 제가 고기를 좀 두껍게 해서 그래요. 자, 한 통을 익은 거예요. 자, 오늘 제가 만든 돈가스입니다. 여기다가 통깨 좀 뿌렸습니다. 소스가 좀 약할 때는 여기다 후춧가루 약간 쳐 드셔도 괜찮아요. 그렇죠. 후춧가루는 일찍 발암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절대 가열 중에는 사용하지 말고 요리가 다 끝난 다음에 드시면 좋은 겁니다. 제가 마카로니 무친 거, 브로콜리 삶아 데친 거고, 브로콜리 요리는 씻어서 끓는 물에 살짝 데쳐갖고 버터와 마늘과 소금 약간 넣고 요리가 다 된 다음에 후춧가루를 넣으시면서 돼요. 양상추는 절대로 칼로 손대시면 안 됩니다. 씻어갖고 물기를 좀 빼고 여기다가 아일랜드 드레싱 이렇게 뿌려서 드시면 되고, 좀 약하다 싶으면 여기다 케첩 뿌려서 드시면 돼요. 양상추는 절대 칼로 쓰는 거 아닙니다. 손으로 이렇게 뜯어야 돼요. 마트에서 8,900원 밖에 안 가. 또 용량에 따라 틀린데, 그리고 이 데미가스 소스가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제가 하는 스타일로 똑같습니다. 오랜만에 칼질해보네. 제가 준비하는 과정에 좀 식었습니다. 바로 이게 튀겨서 빵가루만 진짜 맛있습니다. 간단하게 집에서 드레싱 만드는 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마요네즈에다가 케첩 넣으시고 설탕하고 레몬 있죠, 생 그 짜서 넣으면 됩니다. 아일랜드 드레싱 색깔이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파세리 마요네즈에 케첩에 생레몬, 설탕, 피클 물을 약간 넣으셔도 좋고. 내 마음이 구독자가 없어 흔들려. 구독자 때문에 흔들려. 오늘도 영상을 잘 봐주셔서 고맙고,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하시면, 예, 감사합니다.